또 내가 계산해. 진짜 어이없다. 몇 달 전부터 준비한 가족 해외여행이었다. 시부모님을 모시고 우리 부부와 아이들, 그리고 시동생 부부까지 총 여덟 명이 함께 떠났다. 처음엔 설렘이 가득했지만 첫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부터 미묘한 긴장이 시작됐다.
형님, 이번 건 형님 카드로 하세요. 저희는 내일 식사 비용 계산할게요.
동서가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다. 나는 순간 멈칫했다. 사실 이번 여행의 숙소 예약부터 항공권까지 이미 대부분의 비용을 우리가 선결제한 상태였다. 잠시 망설였지만 분위기를 깨기 싫어 카드를 내밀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다. 택시 비용, 관광지 입장료 등 돈을 낼 일이 생길 때마다 동서는 늘 뒤에서 말했다.
형님이 먼저 계산하세요. 저희가 나중에 정산해 드릴게요.
하지만 영수증은 챙기지도 않고 그때마다 슬쩍 웃어넘겼다. 둘째 날엔 더 노골적이었다. 기념품 가게에서 가족들이 물건을 고를 때 동서는 또다시 내 쪽을 향해 말했다.
이건 가족들이랑 같이 쓸 거잖아요? 형님이 사주시면 다들 좋을 것 같아요.
순간 남편이 눈치를 보며 내 팔을 슬쩍 잡았다. 그냥 넘어가자는 신호였다. 하지만 내 속은 부글부글 끓었다. 여행 내내 계산은 거의 내 몫이었다. 결국 마지막 날 아침 더는 참을 수가 없었다. 동서, 여행은 다 같이 즐기려고 온 거지. 우리만 일방적으로 부담하려고 온 건 아니잖아? 내 말에 동서는 눈을 크게 뜨며 억울하다는 듯 말했다.
형님, 왜 그러세요? 저희도 내려고 했죠. 근데 형님이 늘 먼저 나서시니깐 가만히 있었는데요.
그 순간 조용히 듣고 계시던 시어머니가 입을 여셨다.
얘야, 내 형님이 돈이 많아서 내는 게 아니란다. 이번 여행 큰애 내가 다 챙기니 우리도 마음이 무겁구나. 너희도 가족이면 니들 몫은 니들이 책임져야지.
순간 동서의 얼굴이 굳어졌다. 나는 가슴 속 답답함이 조금은 풀리는 듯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밖을 보며 스스로 다짐했다. 다음 여행은 얄팍한 셈법 따지는 사람과는 절대 가지 않으리라.